예.
여기서, 요, 여기서 태어나신 거예요?
저에.
저 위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그 여기서 평생 사셨네?
예, 예. 그럼요. 예.
육십, 한, 일곱, 칠, 육십칠 년 여기 사신 거네?
일곱.
아이고, 이 깊은 골짜기에서.
여기 나가. 이거는, 님,
쉬면서.
노래,
정선읍내야 물레방아는 물살을 안고 도는데 굴러가.
일로 가.
우리 집에 이몽선
아니, 나무 그 아래,
금년에나 하시고 겁도 덩아지 벗어나서
독한 여기서 뭐 어떻게 한대?
이런 거 뜯어요. 이런 거 뜯어, 이런 아까 뜯었었잖아, 이렇게. 우리 집에 서방님은 잘났던지 못났던지 얼거매고 찍어매고 노가리 나무 지게에다 엽정성냥 걸머지고 강릉 삼척에
강을 삼척에 저공사를 하는데
고곤 사려 가셨는데 대숙녀 구비구 구두 잘 다녀 오세요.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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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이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를 넘겨주게. 아까 아우라지 아까 안 하나
대사공아
대종 건너주게
대종 건너주게 쌀이골 올덕막이
어디골 올덩맹이 다 떨어진다.
다 떨어진다.
떨어진 동백은 낙여자나 쌓이지.
떨어져 동백을 낙엽에 쌓이지
상처 거려서 나는 못 살겠네.
사시장청 링거리 와서 나는 못 살겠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동산에 올라서 인생각을 하니 솔잎에 매디 매디 참이슬만 외쳐내.
나, 나 이거 알지 못해. 해봐.
낙수대를 올려 상다리 끌고서 개구장가로 슬거던
철철 끓어서 가로 샀더니
다리 바구니 옆에 가지고서 뒤따라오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네가 잘났나 내가 잘났나 인물 다툼을 말어라.
나 알지 못해.
길동산에 덥석뿌리도 내 잘났다고 한다.
야, 여기가 동네 이름이 뭐예요?
인계명 고양이, 예,
상승두 고양이.
고향이 상신두.
상싱두, 상싱두, 예, 예,
상싱두.
두.
두요, 예,
예.
아, 상싱두 마을이에요?
예,
예.
오.
사반요, 예, 그리고,
예, 그거는 뭐,
두, 두 분이 지금 이 그 더덕밭이 어마어마한데 여기 몇, 엄청난 더덕을 심어 놓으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또 토박이시네요.
예, 예,
예, 예.
두 분이 다 이 요 땅에서 태어나신 거 아니야?
예.
예.
야, 나는 저기 동면 쪽에, <laughs> 예, 북동이, 나는 북동에서 태어나가지고 시집 와가지고 여기 사는 게 하면 사십, 사십육 년째 사나 그래.
그래도 다 여기 요 동네 아니야?
여기 와서.
어, 아버님은 이제 육십칠 년간 이,
예.
예, 예, 예,
여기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고
예.
예.
계시면서 농사 지시고
지금까지 계속 살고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소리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셨네.
그리고, 예, 계속 했어요. 나, 예, 나는 노, 소리를, 노래를 뭐 소리 등 좋아해갖고 노래, 노, 노는 데 가면은 그냥, 그냥 되게 좋아해가지고 계속 노, 노래는 그냥 부르는 거 좋아해, 그냥.
예. 어, 그 아리랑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그거는 어릴 때부터요. 저 옆구리 배운 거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나 옆구리 배운 건 아니고 이제 주워 들어갖고 그냥 좀 해야지. <laughs> 아, 옆구리 아주 그냥 배, 배, 저기 댕기질 안 하고 그게 거기를 이제 댕기지 안 하고 엄마들 하는 거 보고 이제 그대로 그냥 따로 살고 그냥 이렇게.
어, 그, 어, 그래도
별로 야 배운 건 없어요. <laughs>
에이,
그 농사 지으시면서 자연스럽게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예,
아이고. 아버님은 그 이제 두 분이서 이렇게 깊은 산골에서 평생을 같은 우리 고장에서 이렇게 사시면서
예.
예,
같이 사시는 우리 옆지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근데 나는 참 배우지도 않고 그래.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우리 식구는 아주 뭐 호매질 일을 하면서 말은 엄청 많은데 나는 답변은 또 안 해요. 그냥 무두두 해가지고 그냥 그래.
안 그런가?
<laughs> 이거 이 말을 식구는 말을 많은데 나는 <laughs> 한마디도 답변도 안 하고 이러면서.
<laughs> 어, 그 자제분들은 다 지금 밖으로 나가셨어요?
예. 결혼하고 뭐, 야, 서울, 저기 서울에도 살고 온사방, 부산에도 살고 막 이래요.
어, 어이구, 부산에까지 몇 남 몇 나 주셨어요?
예, 삼남매.
어, 다복하시네.
그 자주는 못 오시겠네, 그죠?
예.
예?
자주, 자주 와요, 애들이.
자주 오세요?
예.
예,
어,
일 년에만 네다섯 번 막 오고 이래요.
그렇구나. 야, 지금 이렇게 여기 그 더덕밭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시는데 더덕 냄새가 코를 찔러요.
예,
이게 언제쯤
예.
예, 참,
이거 수확은
수확을 하시는 거예요?
예, 더디 참,
가을.
아, 이거 일 년 농사 지신 거 아니야?
예.
아니, 한 삼 년
이거는
삼
됐어요.
삼 년째, 예.
년째예요?
예.
오.
삼 년째인데 이게 이렇게 꽤 컸을 거래요.
그럼 올해 이제 그 수확을 하실 거네요?
예.
아니, 수학은 좀, 한 이 년 기다려야 돼.
이 년 더 있어야 돼요?
예, 예,
오 년 끝까지? 어. 그 항상 와오셔가지고 풀 뜯어주시고
예, 예.
예.
그러시구나.
풀 뜯는 거는 이제, 예, 저런 이제 줄이 자꾸 벗다 하니까. 그래서 뜯어줘야 되니까 더덕이 이렇게 좀 자라게. 원래 앞으로는 그냥, 뭐 그냥 그럭, <laughs> 그럭저럭 좋, 좋은 생각을 하고 그냥 살아야지 뭐.
아하.
<laughs>
여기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쁜 생각 들 수가 없겠어요. <laughs> 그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여기는?
아침을 일찍 일어나요. 예.
한, 한 네 시 돼 있나요?
주무시는 거는?
지금 자는 거는 뭐 한 열 시 정도 됐을
열 시.
아, 그 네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예.
예.
밭에 나오셔서 농사일 지시고, 그 새벽에도 이렇게 아리랑 뭐 나올 수 있어요?
예. <laughs>
<laughs> 새벽, 새벽 아리랑. <laughs>
새벽 아리랑 뭐, <laughs> 야, 뭐, 뭐, 아무 때나 나오긴 나오는데, 그런데 그게, 저게, 야, 놀러 가면은 하긴 하는데요.
어.
<laughs> 그냥, 야, 내, 내 혼자 있으니까 그냥 그렇지. <laughs>
그 이제 그 가족들을 위한 사, 뭐 이렇게 아리랑 한번 해보세요.
가족들이 아,
멀리 그 타향에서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자식들을 위한 아리랑. 자,
그런 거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생각나는 게 없잖아.
나는 원래 아리랑 할 줄 몰라.
어머님이 먼저.
저기, 저기 노래 해봐, 한번.
아니, 노래는 뭐.
노래. 노래 안 해?
아리랑 아무 그 아리랑 해봐.
그 아리랑 그냥 멋들어지게 한번 하세요, 어머니가.
아리랑요.
어.
정선 없네야 물레방아는 물살을 안고 도는데
도는데 집에 정
우리 집에 여몽통은 나랑 구돌 줄 몰라.
줄 몰라. 어느야 살기 좋은데 너 한번 오세요.
정선같이야 살기 좋은 곳 놀러 한번 오세요. 검은 동빛이 물빛이라 도 해당하노 핍니다. <laughs> 또 해요.
아니, 나는 뭐.
예, 또 <laughs> 아리랑 아리라라리요
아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뒷집에 숫돌이 좋아서 나깔러 나갔더니 뒷집 처녀 눈치를 보다가 낱날이 홀짝 남았네.
좋아서 낯갈라 나갔더니 처녀 눈에 보다가 낱날이 홀짝 남았네. 아리랑
음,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영감은 할멈치고 할멈은 아치고 아는 개치고 개는 마당치고 마당 우전에 시영보드 바람을 못 받아 치런데 우리 집에 서방님은 낮잠만 잔다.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를 나를 넘겨주게.
또, 또 하래. 아니다.
아니야 뭐.
<laughs> 예. 애들 뭐 다 잘 있으면 좋지 뭐요. 우리 저기 다 보고 싶지만 또 이제 또 얼마 안 있으면 또 애들 또 오기는 와요. 그런데 다 손주들 뭐 다 이제 사랑하고 <laughs> 언제 또 만날지 그때 그때까지 <laughs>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다들. <laughs> 예.
또 아버님,
아이고 뭐라 하나.
자식들한테
응.
아 그래도 니들이 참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주기로 부모내에서는 기다리고 있다. 앞으로 잘 살고 있어.
딸, 딸 이름 뭐 불러. <laughs> 예.
그 하나하나 불러주세요.
미영, 미영이도 있고, 병수, 미성이, 그래, 그래.
병수, 뭐, 어, 또 며느리, 응.
며느리도 그렇대, 그래.
어, 며느리 딸 뭐.
정말 잘 살고 있는 게 참 부모내서는 아주 고맙다.
그래 행복하게 살, 잘 살아.
또 손주들.
예, 손주들 저기 예빈이 또 예지 또 주호 보미 저기 지아 서아 이렇게 손주가 저기 네, 여럿인데 이제 한 집에 하나 둘이 두 집이에요. 셋이. 그런데 애들 다 건강하게 잘 살기를 기다리죠. 손주들 <laughs> 오면 제일 고마워요.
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세요.
예,
이렇게. 아버님 이쪽 손. 그렇지. 자, 그렇게 계세요. 계세요. 잠깐.
예,
자, 이제 그렇게 하시고 사랑합니다.
예.
사랑해요.
예,
사랑, 사랑합니다.
다시.
사,
사랑해요.
자, 시작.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한다.
<laughs> 사랑해요. <laughs>
다시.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laughs>
근데 사랑 안 하시네. <laughs> 딴 데 보지 말고 <laughs> 같이 저쪽 보지 필요 없고 여기 두 분만 자, 맞춰요.
예, 예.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시작.
사랑, 사랑해, 사랑해요.
예, 사랑해요.
<laughs> 나머지 인생에는 잘 살아봐야지. <laughs>